안녕하십니까, F홍입니다. 자, 제가 지금 찾은 곳은 화성에 있는 관리 낚시터입니다. 이곳 낚시터는 저도 이제 처음 방문한 곳인데 와보니까 아담하고 좋네요. 역시 저는 아담한 사이즈를 좋아합니다. 자, 역시 이제 저수온기인데 최근에 기온이 되게 낮죠. 낮고 활성도는 점점 떨어지는데 과연 어떻게 또 붕어가 나올지 이곳 낚시터가 저도 궁금하네요. 저는 준비한 낚시터는 이 구대입니다. 이 구대 쌍포이고 왼쪽은 swivel, 오른쪽은 지금 담겨져 있는 게 편대인데 두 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원줄은 둘 다 일 점 오 줄입니다. 일 점 오 줄. 찌는 현재 전장 칠십 센티미터에 오 점 오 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특이한 거는 swivel이 일 그램짜리입니다. 일 그램이고 편대는 영 점 팔 그램, 둘 다 약간 좀 고부력을 주는데, 그래서 무겁게도 과연 이 저수온기 또 나올지, 지난번에 아 제가 백질 낚시에서도 아마 그 그때 swivel만 냈잖아요. 이제 이번에 이제 편대하고 swivel하고 두 개를 다 해볼 건데 과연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밥은 오늘 다양합니다. 뷔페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어분. 그래서 어분은 토코세븐 두 컵, 그 다음에 토코나인 한 컵, 물 두 컵을 넣고요. 요거 하나 하고, 오오오, 어, 편대 상관이 올라오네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대하입니다. 먹을 것도 없는데 <laughs> 대하 어, 세 마리를 이제 빻아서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준비한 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인데 세 개를 다 준비한 이유가 뭐냐, 이곳 낚시터를 처음 왔기 때문에 과연 어떤 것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거 사장님 말씀에는 이제 어분만 써도 충분하다는데 일단 뭐 갖고 온 걸 다 한번 이것저것 써보겠습니다. 써보고 어떤 것이 제일, 제일 최적화가 됐는지 한번 낚시해 보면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이 잡기를 저도 기도하고, <laughs> 자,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Come to me 붕어 go go. 자, 바로 밥 넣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swivel인데, 자, 일단 <clears throat> 오, 또 올라옵니다. 자, 흔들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흔들리 가루, 이거는 이제 어분 가루인데, 어분을 그냥 안 하고 어분 세 컵에 물 한 컵 정도 해서 좀 건식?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눌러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좁아요. 좁아서 지금 제가 앉아서 투척하면 자꾸 걸리기 때문에 어, 투척은 서서 하겠습니다. 서서. 음, 되게 좀 공간이 협소합니다. 음, 현재 수심은 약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좀 안 될 것 같아요. 어, 되게 깊네요, 이쪽이. 제가 앉은 이 좌대가 이 인 좌대인데, 음, 건너편에는 일찍 오셨는데 잘 나오네요. 스윌! 아이고, 어, 반응합니다. 첫 밥에. 항상 제 컨셉은 찌올림 컨셉이기 때문에 일단 찌가 올라와야 됩니다. 안 올라오면 폭망입니다. 폭망. 야, 입질이 이건 아니지. <laughs> 오른쪽 편대 보십시오. 진짜 딱 반마디 찍습니다. 반마디. 음, 더 쭉 뽑아주면 참 좋은데. 음, 언제쯤 첫 수가 나올까요? 아, 입질. 자, 나왔습니다. 야, 저기 입질입니다. 한마디가. 음, 사악하다, 이네. 어, 넣어야지. 자, 이곳 관리낚시터. 자, 붕어입니다. 컴투미 붕어 가시오. 일단 대하는 밤에 써야겠네. 일단 대하는 반응하는데 확 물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어분하고 흔들리가 좀 난 것 같은데, 음, 근데 찌올림이 진짜 까칠하네요. 음, 음, 음. 수입 올라오죠, 올라오죠. 그렇지. 야, 이게 올라온 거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음, 보셨습니까? 딱 한마디 쏙 밀고 갑니다.
자, 빠졌네요. 자, 예쁘게 올라온 녀석입니다. 검투미 붕어. 조황이 현재까지 썩 좋지는 않습니다. 낚시한 지금 한 시간 가까이 됐는데, 어, 제가 못 챈 것도 있지만, 야, 찌올림이 <laughs> 편대건 수입 지금 와, 진짜 와입니다, 와. 야, 입질이 진짜 와, 진짜 어디다 빨고 가네요, 편대는. 아, 자, 자, 예쁜 녀석 나왔습니다. 그죠? 그렇지. 야, 쫀득하게 올렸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물결 쳐서 찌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상은 보이겠지만, 아, 빨고 갔네요. 우와, 이거 큽니다. 뭔지 몰라도. 자, 살짝 빨고 간 녀석입니다. 검투미 뭐가? 아, 안 나와도 열 마리는 채울 겁니다. <laughs> 그렇지, 수입이 쫀득하게 올라왔습니다. 와우. 이렇게 올라와야지, 이렇게. <laughs> 음, 잘 올라왔습니다. 이야, 아주 큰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주. 자, 큰 녀석입니다. 컴투미 붕어 가시오.
그렇지. 편대 나왔습니다, 이제. 연타입니다. <laughs> 자, 예쁜 녀석입니다. 자, 수입에를 기가 막히게 올렸습니다. 쫀득하게. 자, 엄청 큰 녀석입니다. 컴틈이 붕어. 음, 이러면 또 밤낚시를 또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나옵니다. 잘 나오네요. 오, 롤라, 롤라, 뭐 이렇게 째냐? 일로 와라. 아, 엄청 잽니다. 자, 예쁜 녀석입니다. 아, 들어가시오. 음, 이게 물결 때문에 찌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음, 어쨌든 양쪽 전부 다 수입에 읽은 편대건 무거운데, 오, 그렇지. 아, 끈적하게 쭉 올렸습니다. <laughs> 어, 설명하고 있는데, 어쨌든 양쪽 무거운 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라발라, 라발라. 자, 나왔습니다. 컴틈이 붕어. 음, 대하는 밤에 써볼 계획입니다. 낮에는 대하가 안 먹더라고요. 대하는 밤에 쓰고, 지금은 편대는 이제 어부만 쓰고 있고, 수입에는 지금 흔들이 사용 중입니다. 근데 흔들이가 좀 잘 먹네요. 의외로 또. 아까는 안 먹더니. 그 잘 먹는 게 아니고 어쩌다 한번 먹습니다. 어쩌다 한번. 분명하게 의사 전달을 해야지 잘 먹는 건 아닙니다. 어쩌다 한 번입니다. 자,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왔습니다. 다시요. 이군 낚시터 붕어들이 밤낚시까지 하게 하네요. 아, 참. 녀석들 좀 나와주지, 그냥.
올라오는 swivel, swivel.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올려줘. 그렇지. 야, 고집질라고. 아이고, 세상에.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야, 너 더 커서 와라, 넌. 저 조그만한 녀석이 올립니다. 밤에는 잘 나올 것도 같은데, 음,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음, 이럴 때는 그냥 무조건 쉬는 게 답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없다니까 올라오네요. <laughs> 음. 자, 나왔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늦었습니다, 지금. 그렇지. 자, 나왔습니다. 컴투미 붕어. 자, 지금 시간이 세 시 십 분입니다. 좀 더 하다가 이른 점심 겸 저녁을 먹고 낚시하겠습니다. 원래 배고프면 안 되는데 먹고 해야겠네요. 어쩌 소리배 그렇지. 쫀득하게 올라왔습니다. 노숙이만 대냈고. 오오오오, 편대 편대 편대. 야야야, 끌고 왔어, 끌고 왔어. 나와 나와 나와. 자, 편대 끌고 왔습니다 지금. 야, 이거 좀 좋습니까 이거. <laughs> 우헤. 야, 이것도 큽니다 이거. 으아! 자, 일단 나왔습니다, 한 마리는. <laughs> 자, 더 건지겠습니다. 바로 바로 건지겠습니다. 아이고. 음. 일단 컴투미 붕어 또 있습니다. 하나가 지금 이 안에. 맨날 지지 잘합니다. <laughs> 자, 어, 가면서 봐. 자, 오우, 큽니다. 컴투미 붕어 가시오.
음, 이곳 붕어들은 심심할 만하면 나옵니다. <laughs> 안 나온다고 승질내면 나옵니다. 으쌰으쌰 하면. <laughs> 그렇지. 와. 음, 수비를 잘 나오네요. <laughs> 우와. 또 일어서야 됩니다. 자, 또 멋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이제 올라오는데, 그렇지. 음, 쫀득하게 두 마리. 올라, 올라, 올라. 음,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쉬어. 자, 좀 쉬었다가, 어, 밤낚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밤낚시를 하겠습니다. <laughs> 난데없이 밤낚시네요. 야, 한번, 자, 또 밥 넣어보겠습니다. 낮에 분량은 나왔는데, 이 밤낚시 조황이 어떤지 한번, 어, 그것도 마저 해보고, 어, 집에 가겠습니다. 음, 또 이곳 낚시도 오시고 싶은데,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 갖고, 음, 저도 한번 밤낚시 한번 해보고 싶고, 한번, 이 가을날 밤낚시 해봐야지 언제 해보겠습니까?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추워서 낚시 못합니다. 이제 지금이 그나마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기회. 그렇지, 나왔습니다. 야오, 깐깐하게 올렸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지금 밤낚시 이제 첫 붕어가 나오네요. 아, 이리 오시게. 여러분 보이시면 놀라실 겁니다. 아마. 보이십니까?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아이고. 낮에는 올려도 워낙 뭐, 바람 때문에 물도 출렁거려서 찌도 잘 안 보였고, 또 실제 올라오는 폭이, 음, 올라오죠. 됐어요. 오케이. 음, 자, 좀 빠릅니다. 올라오는 게 지금. 음. 오, 편도인데. 그렇지. 아, 편도 나왔습니다. 와, 아이고, 씨, 빠졌네. <laughs> 네, 너무 늦게 챘네요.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다시요. 어.
아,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올라오지? 자, 멋지게 올린 녀석입니다. 검투미 붕어. 이야, 이렇게 쭉 올렸습니다. 한 번에. <laughs> 참, 너무 빠릅니다, 지금. 이거는 너무 보여드리겠습니다. 빠져도, 빠져도 어쩔 수 없습니다. 어휴, 안 되겠네요. 보십시오. 엄청 큽니다. <laughs> 보이십니까? 검투미 붕어 가시게. 오늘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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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렇게 올라와야지, 이렇게. 와, 오늘 거의 숭어입니다. 숭어, 숭어. <laughs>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어이구, 붕어, 어이구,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근데 밤에는 사이즈가 낮하고 달라요. 낮에는, 낮에도 컸는데 밤에 더 큽니다, 이거. <laughs> 밤에 조심해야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올라오는 거 쳐야죠. 아, 나옵니다, 또. 으이씨, 로라, 로라. 포천, 포천. 보십시오. 빵 크죠? <laughs> 엄청 큰 녀석입니다. 오, 오, 안 되게. 그렇지. 어, 잘 올렸습니다. 아주. <laughs> 역시 딴짓 해야 됩니다. <laughs> 자, 또 빵 큰 녀석이 나왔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가시오.
야, <clears throat> 씨 올라왔습니다. 쫀득하게. 뭐라고 한마디 하려고 올라옵니다. <laughs> 자, 엄청 큰 녀석입니다. 검투미 붕어 가시오. 아, 편대 아주 기가 막히게 올렸습니다. 자, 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밤낚시도 따박따박 나옵니다. 자, 좀 빨리 올라오네요. 이 녀석도. 아, 이것도 크네요. 아우, 대체적으로 큰 놈들이 입질이 빠릅니다, 지금. 자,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예쁘죠? <laughs> 음, 하나 더 팁을 드린다면 똑같은 육 호 바늘이어도 이 무게가 가벼운 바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오 호가 됐건 사 호가 됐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무게를 최대한 가벼운 바늘을 쓰십시오. 그래서 그것도 올리는 방법입니다. 다 큽니다. 다 커. 어우. 나왔습니다. 검투미 붕어. 똑같은 사이즈여도 그 낚시점에 가면 다 있습니다, 바늘이. 그래서 요, 요즘 같은 경우는 호수도 뭐 오 호나 뭐 사 호 바늘을 껴도 무게가 가벼운 바늘을 쓰는 게 좀 낫습니다. 왔다, 이건 됐어요. 자, 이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보이십니까? 엄청 큽니다, 이거. 밤에는 다 이런 것만 나옵니다. 지금 이런 것만. 와. 라이트 한번 켜볼까요, 제가? 꽤 크죠? 참. 자, 가시오.
그렇지, 나왔습니다. 갑니다 이제. <laughs> 자, 저는 이제 붕어를 끝으로 어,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로 오시게. 일로 오시게. 오우샤. 자, 또 나왔습니다. 컴투미 붕어. 자, 지금까지 이곳 낚시터에서 낚시해 봤는데, 음, 그래도 따박따박 잘 나오네요. <laughs> 낮에는, 어, 바람도 불고, 그 다음에 또 솔직히 좀 추웠습니다. 추웠는데 바람도 불고, 어, 뭐 물결을 치다 보니까 찌올림이 되게 올라왔는데도 제가 못 봐서 못 챙긴 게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몇 개 빼고는 스무스하게 한 마리 두 마리씩 잘 올려서 잡았고, 또 밤낚시는 낮낚시보다 찌올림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물론, 어, 찌올림이 좀 빠른 놈도 있었고 뭐 느긋하게 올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올릴 거 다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어, 아마 밤늦은 시간 되면 아마 조황이 더 좋을 겁니다. 좋을 건데 일단 제가 뭐 일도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낚시할 건데 더 할 것도 없어요. 또 <laughs> 이미 잡을 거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기 때문에, 어, 뭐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이곳 낚시터도 한번 방문하셔서 한번 당찬 손맛, 그 다음에 찌맛 한번, 어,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으니까, 어, 출조하실 때 늘, 어, 보온 신경 쓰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자, 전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컴투미 붕어 고고!